빈칸 완성 47번입니다. Choice is what enables us to tell the world about who we are and what we care about. 선택은 be동사 이하입니다. 라고 했어요. 첫 문장에 지금 be동사 등장. 그렇다는 얘기는 자, 주어와 보어의 내용이 같다라고 하는 내용이겠지. 자, 그 얘기는 어떤 의미를 말해주는 거냐면 자, 우리는 주제문을 말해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나온 주어 choice는 절대 키워드가 됩니다. 자, 보어의 내용이 깁니다. 좀 꼼꼼하게 봅시다. What enables us to tell the world라고 했으니까 자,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되겠죠. Enables는 당연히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라고 했으니 5형식 동사이고 what을 볼 건데 what이 지금 전체 보어를 이끌고 가는 명사절입니다. 해석은 지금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쓰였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지금 관계사가 되겠죠. 이 관계사 what은 선행사를 담고 있는데 그 선행사가 누구였더라? The thing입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the thing that으로 쓸 수도 있다. 무엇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지 봤더니 who we are, 우리가 누구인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고 what we care about, 우리가 무엇에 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하려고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더라? 선택이더라. This is true of something as superficial as the way we dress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요, something에서만큼은 진실이다 라고 했는데 뒤에 지금 뭐가 보이니? As as가 보일 거야. 우리 동등 비교야. 그러면 자, 어떤 것만큼은 진실이었는지 보는 거야. Superficial이란 단어는 우리 표면상에, 외견상이란 단어가 나와 있지만 눈으로 보이는 면에서는 그러하더라 라는 의미라서 우리는 피상적이란 단어를 씁니다. 그러면 the way we dress니까 우리가 옷을 입는 방식이겠지. 우리가 옷을 입는 방식에서는 피상적인 것만큼은 사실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The clothes we choose send messages. 자, 우리는 선택한 옷의, 우리가 선택한 옷들이 결국에는 메시지를 보내게 되겠죠. 자, 앞에 있는 the way we dress와 지금 나와 있는 the clothes we choose를 조금 비교해 보자. 앞에서 the way we dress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어떤 어떤 방식으로 옷을 입다라고 했기 때문에 we dress 뒤에는 뭐 in the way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됐던 것을 지금 쓴 거죠. 여기 사이에는 관계부사라고 하는 아이가 생략이 됐는데 그게 누구다? how입니다.
생략이라고 하기보다는 관계부사 how는 선행사인 the way와 동시 사용을 하지 않아. 그 얘기는 the way we dress를 쓰던지 아니면 how we dress를 쓰던지 선택적으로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 그 옆에 the clothes we choose의 경우에는 자, 우리가 선택하다 옷을 이런 목적어가 지금 앞으로 선행사 파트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 자리는 목적격 관계사가 생략이 된 거니까 그냥 which가 나오거나 아니면 that이 나오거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 뒤에 표현은 이 메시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I'm a serious person. 나는 심각한 사람입니다. 아니면 I'm a sensible person. 나는 센스 있는 사람입니다. 또는 I'm rich. 나는 부자입니다. 아니면 어쩌면 I wear what I want and I don't care what you think about it 라고 나왔네. 자, 나는요, 입습니다. 무엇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입고 I don't care. 나는 관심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당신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신경 쓰는지에 대해서는요, 관심이 없어요 라고 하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대. The same is true about almost every aspect of our lives as choosers 라고 했어. 자, 우리 뒤에서부터 좀 볼게요. 그러면 as chooser는 뭘까요? 선택자로서입니다. As의 의미가 뭐뭐로서. 선택자로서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서 almost 거의란 뜻이죠. 거의 the same is true 진실이더라, 사실이더라 이런 의미. The food we eat 우리가 먹는 음식, 우리가 운전하는 차들, the houses we live in 우리가 살고 있는 집들, the music we listen to 우리가 듣고 있는 음악들, the books we read 우리가 읽은 책들, the hobbies we pursue 우리가 추구하는 취미들, the charities we contribute to 우리가 기부하는 어떤 자선단체들, 자, 그리고 the demonstration we attend 우리가 참석하고 있는 어떠한 시연이나 어떠한 그 시위 같은 것들. 자, 이렇게 each of these choices라고 했으니까 이러한 선택들 중에 each는 어떤 의미야? 각각은 이란 표현이잖아. 개별적인 것들은 이란 단어기 때문에 뒤에 동사는 당연히 어떤 동사가? 단수형 동사가 와야 합니다. 여기에 each 뒤에는 어떤 아이가 단수 동사가 온다라고 하는 거 하나 체크하시고요. 자, 그럼 빈칸의 내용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빈칸은 결국에 우리가 선택하는 이러한 그 방식에서는 결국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걸까? 어떤 표현법이겠지. 내가 누구다라는 걸 알려주는 표현법을 찾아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면 답에서는 자, 뭐가 될까요? 4번에 바로 나왔네요. 자기 표현이란 단어 is a function of self-expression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표현의 한 방식이 결국에 무엇이더라? 선택이더라 라는 얘기를 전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토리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요. 첫 번째 주장이 나왔어. 주장이 나왔고 어떤 주장을 했냐면 우리가 누구이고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선택을 해라 라는 주장을 했고 그것에 대한 예시로서 옷차림을 얘기해줬고 그 다음 예시로서 무엇을 해주고 있냐면 뭐 집이나 음식 이런 식으로 의미를 좀 전체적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이 무엇이다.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은 나에 대한 무엇이더라? 표현이더라 라고 했습니다. 자, 관계 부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요. The way we dress와 the houses we live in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조금 다른 게 있는데 하나는 전치사가 있고 하나는 전치사가 없죠. 자, 보세요. The houses we live in 같은 경우에 뒤에 전치사가 남아있기 때문에 앞에는 누구만 쓸 수 있다. 관계 대명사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자리에는 누구를 써? which를 씁니다. 자, 아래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자, 관계부사 보겠습니다. 자, 우리 예시문 하나 볼 건데 This is the place I was born in the place라는 문장이 두 개가 있어. 우리 두 개를 합하려고 하고 있는 거잖아. 자, 그러면 어떻게? 이곳은 장소입니다. 나는 그 장소에 태어났습니다. 라는 말을 쓸 거네. 역시 동일하게 갈 거야. 공통 명사를 찾아봅니다. 자, 그렇다면 the place, the place 이렇게 나와주겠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연결해 줄 건데요. 자, which 확인해 봅시다. 전치사 뒤에 나와 있기 때문에 얘는 누구야? 전치사의 목적어 which에 해당합니다. 라고 했고요. 자, 선행사는 사물이니까 우리 이 자리에다가 which라고 하는 관계 대명사를 쓰고 남아있는 문장은 어떤 형태로 가야 돼? 이렇게 가겠지. I was born in 이런 상태로 남는단 말이야. 근데 전치사가 명사를 따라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어떻게도 쓴다 그랬지? 여기다가 in which도 씁니다 라고 했어. in which가 쓸 경우에 이때 in까지 이렇게 사라지겠죠. 응? 자, 이 문장 형태가 이 in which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자, 용어를 잘 봐야 돼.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야. 우리 또 체크사항 있었어. 이거 생략돼 안 돼? 생략이 안 됐어. 자, 이 which는 생략이 됐었죠. 자, 이렇게 선행사가 어떠한 장소를 나타내고 있을 때는 이 which라는 아이를 하나의 그냥 부사 형태로 쓰자는 거야. 그래서 누가 등장하냐면 이제 where라고 하는 장소를 나타내주는 부사가 등장해. 이럴 때 where를 우리는 관계 부사라고 말해주거든. 자, 그럼 문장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다시 한번 보면 This is the place where I was born 이렇게 가겠죠. 역시 생략 여부 체크해야 합니다. 이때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생략이 안 되고 관계 부사로 바뀌면 생략이 가능하다. 관계 대명사만 오고 전치사가 남았을 경우 역시 생략이 가능하다로 정리하면 돼. 자, 예시문 다시 봅시다. Friday is the day when I am busiest라고 그랬대. 금요일에 내가 가장 바쁜 날인 거야. When이라는 관계 부사를 썼어. 역시 전치사 관계 대명사 on which로 바꿔 사용할 수 있대. 선행사가 이렇게 장소가 나올 때는 누구를 써? Where라는 관계 부사를. Do you know the reason why he left here? 이란 단어가 보이네. 자, 너 이유를 알아? 라고 했거든. 자, 왜 그가 여기서 떠났는지 그 이유를 알고 있을까? 라고 했을 때는 이유를 나타내는 관계 부사의 경우에 우리가 어떤 관계 대명사? For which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로 써라. 자, 그럼 다시 정리해보자. 시간, 장소, 이유가 나와 있어. 그치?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들이 선행사로 존재할 때, 장소를 나타내는 명사들이 선행사로 존재할 때, 이유는 뭐 the reason 이런 거겠죠. 이럴 때는요, 관계부사 누구를? When을, where를, why를 써라. 자, 포인트는 생략이 어떻더라? 생략이 가능하더라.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를 쓸 때는 뭐 in which, on which, for which 모두 다 생략이 안 되더라. 밑에 예시 하나 더 볼까? I wanna know, 나는 알고 싶습니다. How you solve the problem. 당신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보자. 얘는 지금 누가 없니? 선행사가 없죠. 선행사가 없어. 어떤 방식이란 단어에 the way란 단어가 필요할 건데, 자, 원 방식은 the way가 나왔고, 그리고 전치사 관계대명사 in which가 원래 이렇게 있었다는 거지. 근데 the way in which에서 내가 이 in which를 지금 관계부사 how란 아이를 선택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the way와 이 how란 아이는 동시에 쓰는 게 안 된다는 얘기야. 그렇기 때문에 how you solve the problem을 오던지 아니면 그냥 누구만 써라. 선행사 the way만 써라. The way you solve the problem 이렇게 써야지 선행사와 관계부사가 동시에 사용되지는 않더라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거 the way, the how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하나 체크하고 넘어갑시다. 여기 3번이겠죠? 아래 문제가 있어요. 문제 한번 볼게요. 1번. 자, 2002 was the year when where Korea hosted the World Cup이네. 한국이 월드컵을 개최한 것이 언제라는 거야? 2002년이었습니다. 라는 패턴이겠죠. 앞에 선행사가 the year라고 하는, 자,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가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관계부사 누구를 써라? When을 써라.
2번 We need to book a hotel. 장소를 나타내는 선행사가 나왔다. 우리는 호텔을 예약할 필요가 있는데 어떤 호텔을 예약할 것이냐. 우리가 잠시 동안 쉴 수 있는 호텔입니다. 당연히 where를 써야겠죠. which를 쓰고 싶다면 나는 어떻게 할까? 뭐 at which를 쓰던지 아니면 뭐 in which를 쓰던지 이런 식으로 가져야겠죠? 자, 5번 보겠습니다. This is the place. 이곳은 장소입니다. 라고 했대. 대놓고 장소 the place 등장했어. 그럼 어떤 관계 부사가 오더라? 우리는 누구를 쓴다? where를 씁니다. 자, 밑에 예시문 좀 더 볼까요? 자, 나는 너를 만났던 날을 기억합니다. 라고 날이라고 하는 역시 시간에 관련된 선행사. 그러면 너를 만났더니 이렇게 꾸며주는 패턴으로 갈 거야. 자, 볼까요? I remember the day. day가 선행사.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관계절이고요. 시간에 관련되기 때문에 누구를 써라? when을 씁니다. 10번 보겠습니다. 10번. 나는 그녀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라고 했어요. 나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무엇이요? 방식이요. 방식이 뭐였어? 우리 the way입니다. The way의 특징 다시 한번 기억해 볼까요? 관계부사 how와 동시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빈칸이 한 칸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누구를 쓸까요? how를 쓰겠죠. 만약에 how를 쓰지 않겠다라고 하면 I don't like the way she treats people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빈칸에 어떠한 요약문 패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빈칸 완성 48번입니다. 우리 주장 문장을 어떻게 이끌고 가는지를 보면서 진행해 봅시다. Vancouver Olympic organizer announced that they cannot allow women ski jumpers to compete next year. 자, 밴쿠버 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주어게 되겠네. 얘네가요. announced 발표, 공표했습니다. 어떤 내용을 말했냐면 they 그들이 그 조직위원회가 cannot allow 허락을 할 수 없다, 허용을 할 수 없다 라고 발표를 했다는 거지. 자, 누구에게? woman ski jumpers니까 이 여자 스키 점퍼 선수들에게 to compete next year 내년에는 대회에 나갈 수 없어 라고 말을 했다는 거야. 자, 그랬더니 15 female ski jumpers, 자, 15명의 이 여자 선수들이요. In the British Columbia Supreme Court, court 지난 시간에 나왔죠. 법원이란 단어입니다. 그러면 this week, 이번 주에 브리티시 콜롬비아 대법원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콤마 ing 등장, 우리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해석 포인트 뭐였죠? 완벽한 문장의 주어를 찾으세요 였어. 그러면 다시 15명의 이 여자 스키 선수들이요. insisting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가 돼야 돼. 주장 내용 보자. The court 법원입니다. 법원이요. should order 명령을 내려야만 합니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겠지.
이 밴쿠버 조직위원회에게 either to hold women ski jumping in 2010 or to cancel all ski jumping event. Either와 or가 나왔어. Either와 or가 나왔을 때 우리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거든. 그래서 either A or B라는 패턴으로 쓰는데 병렬 구조로 나올 거야. 그래서 either 뒤에 지금 to부정사 보이나요? 역시 or 뒤에도 to부정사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hold 개최를 하거나 cancel 취소를 하거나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명령을 내려야 돼 라고 해주는 거겠지. 자, A 패턴 다시 봤더니 to hold women ski jumping in 2010이니까 언제? 2010년에 스키 점프를 개최하거나 아니면 모든 스키 jumping을 어떻게 cancel하거나 둘 중 하나는 골라야 돼 라는 의미야. while 반면에 라는 단어죠. 우리 지금 반면에. 자, three men's events are planned the next February games입니다. 자, 세 건의 남자 경기가 내년 2월 달에 계획되어 있는 반면에 none are included for women이니까 여자를 위해서 포함된 것은 none, 아무것도 없습니다는 패턴이죠. 이 none이라는 단어 우리 전체 부정을 이끌고 오는 부정 명사입니다. The women argue. 여자들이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장하다라는 동사가 지금 insist 나왔고 그 다음 argu라는 동사가 나왔어. 그지? 주장 내용 봤더니 그들의 빈칸이요. By International Olympic Committee라고 했으니까 국제올림픽 뭐 조직위원회, 이거 우리 하나씩 따보면 뭐야? IOC입니다. 그죠? IOC. 응? 국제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조직위원회에 의해서겠네. 대상이니까 이거에 의해서 했던 그들의 빈칸이요. Is against란 표현은 뭐야? 어디 어디에 반대됩니다라는 의미잖아. 그럼 누구에게 반대된다? Canadian의 어떠한 인권법에 위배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라는 얘기겠지? 자, 그러면 정답은 뭐가 돼야 될까? 배제란 단어. 결국에 IOC가 그 팀을 배제시킨 거니까 배제시키다란 단어는 누구다? exclusion이다. 자, 어휘를 좀 볼게요. 지금 48은 스토리는 어렵지 않았는데 어휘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주장하다라는 단어가 가장 중요하거든. 주장하다 한번 볼까? 주장하다의 가장 센 표현 insist야. insist 주장하다. 그리고 내가 assert 확언하다. 내가 확실한 거야. 내가 말하는 거 진짜라고 말할 때 assert라는 단어가 있고, 자, maintain은 그 주장을 계속 유지하다라는 의미가 있어. 그 다음에 argue 역시 마찬가지 주장하다. claim은 뭐 개인적인 불평 불만을 말할 때 우리 claim 한다라고 말해줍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배제라는 단어에 지금 누가 등장했냐? exclusion이 나왔죠. 이 배제, exclusion. 차별이란 단어도 같이 연결해서 기억해야 돼. 그래서 discrimination, 차별.
어디 어디에서 제외되다라고 말할 때 exclude on 동사를 이용해서 우리는 분사를 만들었어. 그래서 be excluded from 하면 어디 어디에서 제외되다. 그래서 48번은요. 어휘 체크를 좀 많이 해주세요. 자, commit란 단어도 좀 적어놨는데 이 부분까지 체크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주장하다란 단어 전체는 모두 다 우리 기록을 해야 합니다. 자, 우리 either A or B에 대한 내용 조금만 더 봅시다. Either A or B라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만을 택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 긍정의 내용인 건데, 자, 반대편이 있어. Neither A nor B라는 단어가 있고 얘는 A도 아니고 B도 아니라는 거기 때문에 완전 부정의 형태인데, 자, 두 개 다 포인트는 어디에다가? B에다가 동사를 일치하셔야 합니다. 자, 문장을 봅시다. Either the teacher or the students are late입니다. 둘 중에 하나야. 그럼 누가? 선생님들이 늦었거나 아니면 아이들이 늦었거나 이렇게 되겠죠. 자, 두 번째 가볼까요? Neither the teacher nor the students are late니까 자, 둘 다 아니라고 그랬어. 그럼 뭐라 그랬어? 선생님도 지각하지 않았고 학생들도 지각하지 않은 거겠죠. A도 B도 아닌 겁니다.